안녕하세요. 틈새개미입니다. 5월 18일 오후 11시. 오늘 여러분들하고 통화하느라고 시간이 좀 오래 길어졌네요. 자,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내일 지수가 급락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이놈의 미국 놈들 <laughs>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이 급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. 내일 오전에 미국 야간 선물 지수의 동향을 잘 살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나라 종목을, 그리고 되도록이면 내일은 종목들을, 일반 종목은 매매를 하지 마세요. 물론 우리 교육생들 분들한테도 다 통보를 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내일 상장하는 신규주하고 신규주 정도, 지금 저번 주에 계속 제가 매매를 했던 종목들 있죠? 그런 종목들이나 가능하고, 그 외 종목들은 내일 매매를 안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최근 시장에서 분위기 좋은 것들, 이 분위기 좋은 것들을 가져왔는데, 일단은 내일 시장이 일단은 마이너스 한 1%에서 1.5% 정도에서 시작한다. 그러면 여러분 무조건 종목이 빠질 수도 있다는 전제를 갖고 종목을 대응하세요. 아셨죠? 꼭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자, 일단 내가 관심 있는 종목들을 이렇게 했는데, 여기서 다 이런 것들은 뺄게요. 왜냐면 제가 <laughs> 이거 음봉에서 아래꼬리 나온 종목들을 내가 들어간다고 지금 들어간 것들이라서 이런 건 다 뺄게요. 자, 이런 거 다 빼면 종목이 뭐가 남냐면, 일단 내일 그 신규주 있죠? 내일 신규주 하나. 그 다음 여러분 최근에 원일티엔아이 상한가 간 종목 두 번째 이거. 그 다음에 오가노이드, 로킷헬스케어, 나우로보틱스. 약간의 윗꼬리를 노리러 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. 근데 내일은 무조건 배트를 짧게 잡아야 됩니다. 아셨죠? 자, 그리고 여러분 에이유 브랜즈라는 종목이 있어요. 에이유 브랜즈. 이 에이유 브랜즈라는 종목을 자, 내일부터 한번 이 종목을 관찰을 잘 해보세요. 그리고 틈새개미가 왜 이 종목을 관찰을 하라고 하는지 관심 있게 보고, 내일 지수가 폭락이 나오는지, 내일 지수가 약간 빠지는지, 내일 지수가 상승으로 오르는지 한번 지켜보고요. 알았죠? 일단 내일 지수가 급락 패턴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 <laughs> 들거든요. 그래서 아주 불안해요. 왜냐, 제가 지금 케이비하고 키움에 저 아래꼬리 없는 음봉 종목 3개를 한 3, 4천 담았거든요. 내일 그거 만약에 지수가 빠져서 시작하면 분명히 마이너스 크게 시작할 것 같아서 갑자기 불안해집니다. 일단 어떻게든 간에 내일 빠져나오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내일 신규주하고 원일티엔아이 정도, 그 정도만 보시고 새로운 종목이나 기존에 있는 시장을 대표하는 종목들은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. 지수가 꺾일 때 대장주들이 가장 먼저 꺾입니다. 알았죠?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, 오늘 저랑 통화를 했던 여러분들, 하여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는 항상 올바른, 그 다음에 저는 검증된 얘기만 전해드리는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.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. 왜냐? 거짓말을 할 이유가 없어. 왜? 제 교육생들이 제 실체를 거의 다 알기 때문에 제가 거짓말을 하면 탄로가 나요. 그러니까 제가 했던 얘기들을 귀담아서 잘 들으시고 판단하세요. 알았죠? 주식을 꼭 지금 할 필요 없어요. 그렇다고 한 달 있다 할 필요도 없고, 본인이 완벽하게 준비된 상태에서 매매를 하는 게 주식입니다. 본인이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왜 매매부터 하려고 그래요? 그 생각 자체가 잘못됐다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밤이 늦었는데 아이고, 오늘 하루도 오늘 일주일 내내 고생하셨고, 자, 내일부터 우리 다 같이 뺑이 치는 하루가 되겠고, 일단 저는 불안하네요. <laughs> 음봉인 종목을 한 3, 4천 들어가지고 내일 빠질 것 같은데, 이거 어떻게든 간에 잘 빠져나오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. 저는 이번 주 잘 쉬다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